그 강민희 컨설턴트님이시고요. 학생 취업 지도 하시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네. 그래서 오늘 계신 분들 중에 아마 취업 관련해서 가장 전문가지 않으실까 싶어서 인터뷰 요청을 했고요.
<laughs> 네.
뭐 길게는 못하고 우리 이제 4학년 학생들이 취업할 때 가장 신경 써야 되고 관심을 둬야 되는 세 가지 정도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가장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자신이 지원할 직무에 대한 이해도입니다. 아마 회사 입장에서도 직원을 뽑을 때 신입사원들이 우리 회사에 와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뭔지, 그리고 우리가 요구하는 그 직무적인 부분에서 어떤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지가 궁금할 겁니다.
네.
그래서 자신이 지원할 직무에 대해서 그 직무가 해야 하는 성격은 어떤 게 있고 어떤 역량을 갖춰야 하며 어떤 자격과 또는 환경 또는 분위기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좀 알고 있으면 내가 가진 역량을 그 직무를 잘할 수 있다는 부분으로 회사에 맞춰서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동안 자신이 해왔던 모든 활동들과 모든 이력들을 정리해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사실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작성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생각난 순간부터 작성을 하면서 내가 이제까지 어떤 활동들을 해왔었고 그 활동들 중에서 내가 지원할 직무랑 연관 있는 활동들은 어떤 거며 또는 그 직무와 연관이 없더라도 내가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와 관련돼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은 어떤 게 있는지를 쭉 정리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정리해 보는 게 또 두 번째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무래도 취업을 준비하는 마인드일 것 같습니다. 요즘 뭐 세대 차이나 또는 소통, 뭐 요즘 친구들과의 소통이 어렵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게 사실 취업을 준비하고 있고 취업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어떤 것들을 알아가야 하고 준비해야 하며 현장에서 해야 할 행동들은 무엇인지에 대한 마인드가 조금 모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물론 부모님한테 여쭤보는 게 가장 좋겠지만 부모님과 우리 잘 대화 안 하잖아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현직자 분들이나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선배 그리고 교수님들한테 많이 여쭤보면서 취업을 하기 전에 내가 갖춰야 될 마인드나 비즈니스 매너 같은 부분들 또는 알아야 될 팁 좀 알아가시면 훨씬 더 직장 생활을 오래 또는 신입사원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추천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잠깐.
<laughs>
강민희 선생님. 선생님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? 학생들이.
저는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서울에 있긴 하지만, 네.
아, 서울에. 아, 맞다. 오늘 다 서울에서 오셨다.
네, 맞습니다. 저희 다 서울에서 오셔가지고, 뭐 필요하시다면 뭐 SNS나 또는 홈페이지나 이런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얼마든지 이야기 나누고 상담 나눌 수 있습니다.
아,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